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꼭 구매해야 할 베스트 10 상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식품 부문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본죽 쇠고기 장조림입니다. 본죽에 가서 드셔보신 분은 알겠지만 항상 반찬 중에 하나로 나오는 게 이 장조림인데요. 본죽 특제 양념 소스에 부드러운 소고기가 가득 들어있는 일품 한식 반찬입니다. 평점은 4.3점을 차지했는데요. 후기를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장에서 먹는 맛 그대로 맛볼 수 있다는 의견 있었고요. 170g의 4봉지 코스트코에서 17,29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코스트코에서 꼭 구매해야 할 상품 베스트 2는 궁 쇠고기 육포입니다. 100g짜리 5봉지를 36,490원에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후기는 4.7점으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차지했는데요. 부드러워서 맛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궁육포는 홍두깨살만 엄선해서 옛날 방식 그대로 손으로 직접 걸어서 말려 신선하고 육질이 살아있는 고급 육포입니다. 72시간 숙성했고요. 전통 방식 그대로 손으로 걸어서 제조한 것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저지방, 고단백 영양간식을 찾으시는 분, 캠핑이나 나들이 간식, 또 술안주로 드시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좋은 상품입니다. 세 번째, 코스트코에서 꼭 구매해야 할 베스트 3, 수지스 허브 닭가슴살입니다. 1.8kg으로 코스트코에서 27,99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2005년에 이태원에서 브런치 레스토랑을 오픈한 수지스 키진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국내산 냉장육으로 향미 증진제나 발색제를 사용하지 않고 가공했고요. 오랫동안 재료 본연의 수분을 최대한 유지하고 단백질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저온에서 오랫동안 스팀 오븐으로 조리해서 식감이 촉촉한 제품입니다. 평점도 4.8점으로 대부분의 후기가 맛있고 닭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치킨 샐러드나 샌드위치, 볶음밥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시는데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스트코 꼭 구매해야 할 상품 네 번째는 한우물 구운 주먹밥 3종 세트입니다. 100g 30개 들어있고요. 코스트코에서 27,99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소불고기 주먹밥, 치즈 닭갈비 주먹밥, 참치마요 주먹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간편하게 한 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상품입니다. 오븐에 두 번 구워서 더욱 고소하고 바삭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가장 좋아하시는 소불고기, 참치마요, 치즈 닭갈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으로도 다양하게 종류와 개수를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점은 4.4점이고요. 간단하게 해결하거나 간식으로 먹기 좋다라는 의견이 많았고요. 쇼핑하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스트코에서 꼭 구매해야 할 필수템 다섯 번째는 테라로사 올데이 블렌드 커피입니다. 1.13kg으로 코스트코에서 35,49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테라로사 커피 올데이 블렌드는 에스프레소와 드립이 겸용되는 제품입니다. 오렌지톤의 산미, 농후한 단맛, 입안에 머금었을 때 탄탄한 질감, 부드러운 목넘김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테라로사가 직거래로 들여온 유수의 농장 커피들로 블렌딩한 제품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과테말라산 35%, 브라질산 25%인 커피 원두, 테라로사의 커피 맛을 집에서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실 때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사랑받는 필수템, 그리고 꼭 구매하셔야 될 필수템 스타벅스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입니다. 테라로사와 마찬가지로 커피에서도 단연 사랑받고 있는 스타벅스 커피인데요. 60개 들어있어서 39,590원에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본 제품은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캡슐 머신에서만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캡슐 커피 종류로는 네스프레소 하우스 블렌드 룽고 10개 2팩, 콜롬비아 싱글 오리진 10개 2팩, 에스프레소 로스트 10개 2팩이 들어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캡슐 커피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스트코에서 사랑받는 필수템, 꼭 구매하셔야 될 필수템 베스트 베지밀 오트밀 두유입니다. 190ml 24개 들은 세 박스를 33,790원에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베지밀 오트밀 두유 제품은요, 식물성 음료인 두유에 귀리를 담아낸 제품으로 고소하고 또 진한 맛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후기는 4.6점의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대부분 후기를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밍밍하지 않아서 맛있고 적당히 달아서 맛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된 베지밀 오트밀 두유로 아침이나 간식으로 한 끼 해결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코스트코에서 꼭 구매할 상품 일월풍면 파곰탕면 쌀국수입니다. 100g이 10개 들어있고요. 두 박스 27,990원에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진한 곰탕 국물에 면발이 들어있는 기름에 튀기지 않은 쌀국수가 들어있는 면 제품입니다. 국내산 건조 파블럭이 들어있어서 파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고요. 뚜껑을 열고 스프와 파블럭을 넣고 끓는 물을 부어서 4분간 기다린 후에 드시면 되는 간편한 제품입니다. 면을 다 드신 후에는 국물이 시원하고 좋아서 맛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기름에 튀기지 않은 면이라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일월풍면 파곰탕면 쌀국수 코스트코 필수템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스트코 필수템 제품은 바로 프링글스입니다. 53g, 아주 휴대하기 좋은 간편한 사이즈로 24팩이 21,590원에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작고 핸디한 사이즈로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고 프링글스만의 그 바삭한 식감과 짭짤한 맛이 맛있는 감자칩 과자입니다. 제품은 오리지널 sour cream onion hot and spicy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조일로부터 15개월 이내에 드시면 되는 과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코스트코에서 꼭 구매해야 할 상품, 식품, 커클랜드 시그니처 먹는 샘물입니다. 2리터짜리 6개가 한 팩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게 6팩 36개입니다. 21,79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사 브랜드인 커클랜드 시그니처라는 브랜드가 붙여서 판매하는 생수인데요. 건강하고 깨끗한 천연 미네랄 성분이 함유된 먹는 샘물입니다. 주문과 배송이 간편하고 또 가격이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코스트코에서 추천드리는 식품 카테고리의 필수품 베스트 10을 소개해드렸고요. 코스트코 쇼핑하실 때 도움되시고 알뜰 쇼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